무대에 올랐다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 채 자신의 색소폰 연주에 흠뻑 빠져버리는 남자. 하지만 현실은
한국에서 제일 가는 색소폰 연주자 우리 아빠 강석진 연주자를 소개합니다.
헝그리 정신 가득한 뮤지션.
아들, 오늘 저녁은 라면 콜?
그래.
덕분에 매 끼니는 아들과 함께라면 이런들 어떻고 저런들 어떠하리. 가난하지만 마음 많은 부자인 싱글파파였죠.
그 아내 되시는 분 너무 많이 갖다 쓰셨어.
하지만 솟아날 구멍마저 막아버리는 빚더미.
이번 생에서 난 주인공이 아닌가 봐.
비록 인생은 단역에 불과했지만 아들에게만큼은 슈퍼스타이고픈 아빠의 연주는 계속될 수 있을까요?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충무로를 종횡무진 중인 배우 박성웅이 이번엔 부성애로 똘똘 뭉친 아들바라기가 되어 돌아왔는데요. 세상 모든 걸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자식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꿈도 마다하고 아버지의 길을 선택한 남자. 꽁꽁 얼어붙은 삶 속에서도 그의 사랑은 따뜻한 온기를 전합니다. 꿈은 콘서트 홀이지만 클럽 밤무대로 대리만족하던 석진. 허나 그 무대마저도 새로운 인물에게 빼앗길 위기에 처하는데.
뭐했어요? 연락 못 받으셨어요?
무슨 연락?
그로 말하자면
이 언니들은 맨날 보는 것 같아. 아니, 나야 매상 올려주니까 좋은데 몇 번 테이블이야? 칠 번, 어, 칠 번 테이블에 과일 안주 서비스. 어?
수준급 무대 매너에
잘하지. 매상이 올라야 공연도 하는 거야.
얄미움까지 장착.
어, 안 가셨네. 어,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정 저기야 뭐 저 땜빵이라도 하긴 뭐 예술하는 양반이 땜빵 같은 거 안 하겠지.
석진이 알지 못하는 영업 비밀, 바람잡이의 도움을 받고 있었죠.
그래, 역시 좋아. 잘하고 있어. 니네가 제일 잘해. 그 다음 주에 파라다이스에서 한 번만 더 뛰자. 알았지? 넌 좀 오바 좀 하지 마. 아까 좀 티나더라.
나? 그래요. 언니 아까 너무 티나더라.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니네가 제일 잘해. 또 우리 또 연락하자.
뭐, 안녕히 가세요.
졸지에 실직자가 되어버린 석진. 엎친 데 덮친 격. 오늘은 숨바꼭질을 일삼던 집주인에게까지 딱 걸리고 마는데요.
그런다고 그 덩치가 숨겨져? 아니 자꾸 이러고 피하기만 할 거야 정말. 자그마치 늑달이야 늑달.
죄송합니다, 아주머니.
색소폰을 고집하는 게 과연 옳은 길인지 고민하던 석진. 앞길이 막막하기만 한데.
아빠!
아들.
어디가?
달수 삼촌네.
나도 갈래.
결국 음악을 포기하기로 하죠.
이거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너 왜 그래?
이번 생에서 난 주인공이 아닌가 봐.
야, 니네 아빠 왜 이러냐 오늘? 야, 아들아, 니네 아빠 기분 좀 풀어줘라.
난생 처음 듣게 된 아들의 연주. 대체 어느 틈에 배워둔 건지.
형이 가르친 거야?
뭘 가르쳐? 야, 저기 가르친다고 되는 일이냐?
마냥 기쁘지만은 않은데요.
너 아빠가 좀 불지 말라고 했지? 어, 왜 말을 안 들어? 너도 아빠처럼 뭐가 있다!
아빠처럼 사는 게 뭐 어때서? 나는 아빠가 색소폰 불 때가 제일 멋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아빠처럼 되고 싶은데 <laughs> 아빠는 왜 아빠처럼 되지 말라는 거야, 왜?
자신의 모습과 겹쳐 보이는 아들. 행여 자신과 같이 힘든 길을 걷게 되는 건 아닐까. 아빠는 걱정이 앞섭니다.
미안해, 하늘아. 아빠가 정말 미안해.
영화는 인간의 음성과 흡사한 음역을 가진 색소폰을 소재로 하는데요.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감정과 이야기들을 아름다운 선율로 대변하고 있죠.
하늘 사랑해.
나도 사랑해.
여기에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는 가장의 역할에 배우 박성웅이 분해 자식을 위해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버지를 묵직하고 진정성 있게 그려냈습니다. 생계도 어려운 상황.
강석진 씨.
한데 그에게 날아든 건
그 아내 되시는 분 너무 많이 갖다 쓰셨어. 그래서 저희가 이걸 헤쳐나갈 방법을 제시하고 싶은데.
빚을 갚기 위해 삼 년간 어촌 생활을 해야 하는 것이었죠.
그 어구 손질하는 솜씨가 요새 많이 늘었어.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강씨 소시적에 색소폰 좀 불었다면서?
아니, 아닌데요.
거봐, 아니라잖아.
울며 겨자 먹기로 시작한 일. 난생 처음 해보는 일이 어렵고 서툴지만 차차 적응해가던 것도 잠시.
다들 서둘러! 하늘이 이상해!
말이 끝나기 무섭게 천둥번개가 몰아치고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빨리 빨리!
이내 석진은 균형을 잃고 마는데요. 홀로 남은 하늘은 더는 집안에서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었죠. 어디에도 보이지 않는 아빠의 모습. 그렇게 석진은 끝끝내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하루아침에 수녀원으로 보내진 하늘. 하지만 실종된 아빠가 어딘가 꼭 살아있으리라 믿음을 놓지 못한 상태였죠.
배 안 고파요.
난 너한테 먹으라고 한 적 없다. 그냥 갖다 줬을 뿐이지.
그래?
나 같으면 네가 원하는 걸 제일 먼저 해주겠다. 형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아빠를 찾아주겠다는 말에 따라 나선 길.
형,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그의 목적은 처음부터 하늘이의 소원이 아닌 돈이 될 만한 것이었죠. 그렇게 아빠를 만날 수 있을 거란 희망은 색소폰과 함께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베드로야!
값으로 매길 수 없던 소중한 색소폰마저 어느새 빼앗겨버린 상황. 갈 곳을 잃고 굶주리고 있던 그때 낯익은 색소폰 소리가 귀를 사로잡는데요. 지금은 학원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지만 한때 석진과 밤무대에서 마주한 바 있는 영걸. 우연히 하늘과도 만나게 되죠.
야, 그거 함부로 만지는 거 아니야, 임마. 야! 야!
색소폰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뭐 잃어버린 걸 왜 여기서 찾아, 임마, 어? 빨리 가!
하지만 이를 알 리 없는 영걸은 매몰차게 하늘이를 돌려보내는데요. 다음 날 아침 집으로 돌아갔을 거라 생각했던 아이가 다시 학원을 찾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죠.
너 우유 먹을래? 괜찮아. 먹어.
엠마, 인기척 좀 하고 들어오고 이 자식아 그러지. 쟤는 또 왜, 왜 들어왔어?
오갈 데 없는 아이를 차마 내칠 수 없던 영걸.
너 색소폰 좋아해?
뜻밖에도 뛰어난 색소폰 선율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하늘이었죠.
안녕하세요. 얘는 누구야? 새로운 수강생이요?
야, 잠 일로 와.
어? 이따 봐.
야, 쟤 느낌이 좋은데, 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갑자기 와가지고.
야, 임마, 내가 원래 남 칭찬 잘 안 하는 거 알잖아, 임마. 쟤, 쟤, 쟤 물건인데, 쟤.
넝쿨째 굴러들어온 신동.
야.
아직 놀라기엔 이릅니다.
형, 칠 대 삼. 그래. 내가 칠이야.
아빠의 못다한 꿈을 대신 꾸게 된 아들. 듣는 이의 마음을 쥐락펴락하는 소년의 색소폰 연주와 함께 행복을 노래할 주인공이 될 준비 되셨나요?